자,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이 컴프레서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컴프레서라고 하는 것, 우리나라 말로 굳이 번역을 좀 하자면 압축기라고 할 수가 있겠죠. 자, 위쪽에 보시게 되면 컴프레서라고 하는 메뉴가 나와 있고요. About Compressor를 클릭하시게 되면 컴프레서의 버전 같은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Preference, 속성 부분이죠. 클릭하시게 되면은 이메일 어드레스라든가 이런 여러 가지 속성들을 설정할 수 있는 부분이 되겠고요. 자, 이런 여러 가지 기능들이 있습니다. 파일, 배치, 이런 작업하는 것들, open, edit, job, target, view, window. 자, 이런 여러 가지 기능들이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자, 근데 화면이 조금 좁은 관계로 여러 가지가 좀 복잡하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조금 헷갈리실 수 있는데 잘 보시면서 따라해 보시면 어느 정도는 마스터하실 수 있으실 거라고 생각됩니다. 자, 컴프레서. 이 컴프레서는 영상 쪽, 어, 여러분들이 Final Cut이라든가 모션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공부하셨으면 변환 같은 것들을 많이 하게 되죠. 이 컴프레서라고 하는 것은 오디오라든가 비디오 파일 같은 것들을 디스크 장치에 저장하는 용도 혹은 웹 같은 데 올리는 용도, 우리 요즘 보면은 영상 같은 거 많이 찍어서 유튜브, 네이버, 다음 이런 여러 가지 사이트에 올리고 공유하고 그러죠. 이런 웹에다가 올리는 그런 전문적인 품질의 미디어 포맷을 변환하는 그런 응용 프로그램을 만드는 프로그램이 컴프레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런 변환하는 과정, 어떤 파일 포맷을 다른 파일 포맷으로 변환하는 것, 그런 것들을 transcode, transcoding이라고 얘기를 하게 되는데, 컴프레서 같은 경우는 그런 작업 같은 경우를 혼자 하실 수 있고, 아니면 이런 애플에서 만든 맥에는 같이 작업을 하는 것들이 뛰어나기 때문에 컴프레서 뿐만이 아니라 Final Cut이라든가 모션 이런 것들하고 연계를 해서 비디오 파일이라든가 오디오 파일, 이런 묶여져 있는 동영상 파일 같은 것들을 코드 변환 같은 것들을 쉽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컴프레서 같은 경우는 애플 부분에 특화가 되어져 있기 때문에 애플 장치들 굉장히 많죠. 여러분들이 조금 덜 흔하게 가지고 있는 애플 티비라던가 아니면 많이들 가지고 계시는 아이폰, 아이패드 이런 것들을 많이 이용들 하실 것 같고요. 그리고 뭐 보면은 아이튠즈라고 하는 프로그램도 많이들 사용하죠. 그런 데에서 애플 장치 같은 것들을 통해서 컴프레서를 사용해서 연계를 하실 수가 있고요.
또 웹 같은 것을 사용해서 유튜브라던가 스트리밍 서비스, 팟캐스트 이런 것들에 전달을 하거나, 아니면은 지금 이 바로 앞에 template이 나와 있는데 오디오 팟캐스트라던가 뭐 블루레이 디스크라던가 뭐 디브이디라던가 뭐 이런 여러 가지 소스 미디어로 또 변경을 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이런 기본적으로 제공하는 것들, 블루레이, 디브이디, 또 흔히 아는 애플 티비, 뭐 유튜브 뭐 이런 형식으로 배치 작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에이치 이백육십사라던가 엠피쓰리라던가 이런 것들은 애플 티비, 아이폰, 아이패드, 아이튠즈 이런 데서 우리가 컴프레서를 통해서 변경을 해서 볼 수가 있겠고요. 뭐 엠피쓰리라던가 엠피포, 퀵타임 플레이어 있죠? 아, 퀵타임 무비를 통해서 보실 수가 있겠고요. 뭐 에이치쓰리엘이라던가 뭐 에이아이에프에프라던가 에이치 이백육십사라던가 엠펙 원, 투 이런 것들 디브이디 비디오를 통해서, 그리고 뭐 씨디롬을 통해서.